반말을 하거나 약간 이상한 행동을 해도 한 번도 삐지지 말고 그냥 놀자고 하는 감정이 없어. 언제 봤다고 반말이요. 혹시나 나이가 드시는 우리 아버님들 어머님들 좀 이해를 해주시고 알겠죠? 각설이가 반말한다고 삐져불면 나보다 더 모자란 놈이거든. 이해하시고 우리 아버님도 반말해도 아버지 좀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버님 알겠죠? 알았냐 이놈아? 이해하시 아버지? <laughs> 아이고 우리 아버지가 인물이 좋으니까 반말하지. 저쪽에 저렇게 인상 더러운 놈은 잘못 건드리면 존나게 맞아요. <laughs> 사람 봐서 건드려야지. 자, 그래서 내가 오늘 한 번 더 할게. 그래도 노래는 뭐니 뭐니 해도 요즘 사람들은 나이가 좀 젊거나 늙거나 요즘 테레비 이런 데 매체에서 요즘 노래가 많이 나와. 옛날에는 그 테레비 유튜브 인터넷이 없기 때문에 아버님들은 흘러간 노래 못 보는데 요즘에는 방송에 틀면 케이블 TV 틀면 전부 싱가다가 나오잖아. 그래서 나이가 80 먹은 엄마 아버님도 싱가다를 많이 부르셔. 그래서 이번에는 싱가다 노래를 한번 더 할게요. 여러분 젊게 사시라고. 자, 우리 이번에는 뭔 노래 하냐면 김용림 씨 혹시 아세요? 김용림 씨? 알지요? 김용림 노래는 전국적으로 다 좋아해. 노래도 목청도 창월해서 목청도 좋지만 가사가 다 좋아. 다 좋아. 날 좋아한다고 말해요. 죽는 날까지 같이 또 살까 미쳤냐 너하고 또 살까 다 노래가 좋잖아. 그래서 김용림이 부른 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나이 먹고 아프기 전에 나이는 숫자에 불과야. 나이는 가라. 옛날에는 70, 80 드셨으면 노인네 소리 들어. 꼰대라고. 지금은 한 80이 넘어고 경로동 가보세요. 80 먹은 사람이 제일 막내입니다. 시대가 좋아져갖고 오래 살아. 그러니까 오래 살라고 여러분들 오래 살라고 나이야 가라. 김용림 나이야 가라. 예. 그치? 알지요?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이거 있어. 좋은 노래. 그러니까 노래 많이 부르고 나이는 88 99 2 3 3 이렇게 사시면 돼. 팔팔하게 99살까지 편안하게 돈 쓰면서 재미나게 살다가 사람이 죽을 때는 안 아플 수가 없는 것이 그 만물의 이치입니다. 이틀만 조금 아프고 3일째 되는 날 자면 자다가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최고 좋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하여튼 살면서 돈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도 건강이고 두 번째도 건강이고 세 번째도 건강입니다. 60세에 저승사자가 나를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에 저승사자가 나를 데리러 오거든 애인이 하나 생겨가지고 못 간다고 전화하고 80세에 저승사자가 나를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못 간다 하고 아직까지는 못 간다고 전화하고 90세에 저승사자가 나를 데리러 혹시 오거든 내 발로 갈 테니까 재촉 말라 전화하고. 음이 씨가 뭐네. 100살에 저승사자가 나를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기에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나이야 가라 노래 한번 해볼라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가자. 두 번, 두 번 내렸어? 두 번. 박수 치면서. 자, 건강하시고요. 아이고, 우리 아들 안녕. 아이고, 아, 이쁘게 생겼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좋다. 내 과거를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청춘의 나이가. 아, 엄마 안녕하세요, 어머니. 우리 어머니 맨날 오시는 분이에요. 세월도 비켜가는 것 아사 잊지는 말아요. 오늘 아니 우리 엄마 정정하네. 내 인생에 가장 좋은 날. 아사 좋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도 아프지 말고 건강히 사세요, 어머니. 아이고, 우리 엄마도 정정하셔. 춤추는 거 봐, 춤추는 거 봐. 야, 세상. 아이고, 이렇게 사시면 엄마 얼마나 좋아, 이? 그치? 아싸. 에헤이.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내 나이가 몇 살인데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좋다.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러보내요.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들 그렇지. 청춘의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지금도 한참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지금이 가장 좋은 날. 좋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내 나이는 별게 아니더라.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잘했어. 아직 이거 덜 팔았어? 노래 한 곡 더 해야겠네. 팔기 전에 하나 더 줘. 신나는 걸로. 이번에는 뭘로 하냐면 이런 비슷한 노래 하나 할게. 내 나이가 어때서 우리가 한번 그거 하나 주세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여기 파고 있으니까 하나 하고 이제 각설이 공연 한번 할게요. 이렇게 얼른 팔아, 얼른 팔아. 자, 그리고 팔 동안은 노래 아무나 더 끊지 말고 더 줘야 돼. 자, 여자에서 반키만 해서 한 곡만 더 하고 각설이 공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곡만 더 할게요. 내 나이가 어때서. 아, 또 아프지 말고 원래 다시 출발합니다. 가자. 가자. 출발. 아싸. 예. 찌찌찌찌 찌찌찌찌. 아싸. 찌리찌리 찌찌찌. 좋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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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아싸 엿먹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같이 세월아 비켜라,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연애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아니, 우리 엄마가 좋아하네. 야, 아따, 우리 엄마 아직까지 생각이 나나 보네. 야, 아따, 이런 엄마
맞아요? 우리 엄마가 늙었는데 아직까지 처녀인가 보네. 요거 할때 엄마가 엄청 좋아하네. 짠짜라짠짠 짠짜라짠짠 짠짠짠. 아싸. 아이고, 네가 감기 걸렸는데 네가 엄마 때문에 개고생 네가 하는구나. 나와갖고. 이야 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는 나이가 필요 없어요. 마음은 하나고 눈도 하나지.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아이고, 잘하네. 잘 놀아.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 다같이 세월아 비켜라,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욕먹기가 딱 좋은 나이인데 아, 틀리라도 걱정이 없어요. 아이고 회장님, 아이고 세상에 좀 일찍 나오시지 음악이 끝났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고. 아이고 우리 팀장님이신데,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팀장님이 나 팁 준 건 처음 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팀장님 고생하십니다. 아랫도리 항상 좆대맞대 쇠파이트 됐어요. 항상 밑에 죽으면 안 됩니다. 남자는 죽으면 표, 여자는 밑에 고장나도 표가 안 나, 안 보여. 남자는 죽으면 바로 그 표가 나기 때문에 항상 남자는 관리를 해야 돼. 남 죽기 전에. 그렇기 때문에 뭘 먹어 남자들은 엿 먹으면 항상 꼬치가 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엿 파는 거 그냥 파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자, 그러면 노래 이제 그만하고 저거 한번 불러볼게. 요즘에 각설이가 많이, 전국에 있는 각설이가 많이 있는데요. 이 각설이 공연하면 이 노래가 항상 안 빠지고 나옵니다. 혹시 뭔지 아세요? 예? 예? 아, 장구 치는 거 보고 싶으세요? 요거 장구 치는 거? 아, 내가 요거 하나 하고 해드릴게요. 예. 어떤 걸 원하세요? 아, 저 누나가 마음에 드세요? 아저씨는 빠지고, 너 눈깔이 감기 걸렸냐? 너 아저씨로 보이냐? 이런. 아, 아가씨예요, 아가씨. 아주 얼굴이 좀 딸려서 내가 여자입니다, 여자. 아, 저쪽에 있는 아가씨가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이따가 뒤로 가서 만나세요. 나 근무 시간이니까. 알았어, 내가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원래 여기 <clears throat> 명지에 원래 이런 놈이 없는데 어디서 왔을까? 없는데. 아, 깜짝 놀랐네. 아, 그러세요? 예.
아, 그럴까? 예, 아니, 예, 그러니까 이따가 내가 장구 쳐드릴게. 예. 아까 이분이 그분이 아시? 아니, 잠깐만 계시죠? 예. 아, 나 씨발 얼굴 뜯어 고치던지 해야지. 자꾸 나를 내가 인물이 딸리다고 자꾸 나를 비웃고 그러네. 아우, 나는 하여튼 나는 이쁜 것들은, 나 이쁘고 늘씬한 것들은 빨리 다 뒤져버려야지. 그냥. 아이고, 속이 시원하지. 아이고, 내가 참 공연을 못하겠어. 공연을 못하겠어. 아이고, 그냥. 예. 알았어. 내가 이따가 해드릴게. 예. 자, 여러분들 각설이가 공연을 하면 여러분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전국 어딜 가나 이 노래를 항상 부릅니다. 뭔지 아세요? 각설이 주제곡 광대란 거 아세요? 광대? 광대 노래 아시는 분? 광대. 광대. 광대 노래 모르세요? 광대? 전부 다 각설이를 별로 안 보셨나 봐. 이 노래가 뭐냐면 여러분들은 우리가 볼 때는 즐겁고 행복하고 막 재미있지 몰라도 이 각설이라는 직업이 원래 좀 많이 힘듭니다. 남한테 웃음을 주는 직업이 이 안에 애로점이 많아요. 이렇게 봐봐. 이렇게 다 우리가 비율을 맞춰야 되고 누가 욕을 해도 막 웃고 있고 집구석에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웃어야 되는 그런 광대 같은 직업. 우리 같은 광대 직업 보시고 여러분 어딜 가서라도 각설이가 다른 각설이 엿장씨를 보더라도 땀 흘리고 열심히 하거든. 박수 쳐주고 짠하다고 불쌍하다고 홍보를 해주실 게 가장 좋아. 맞아요, 안 맞아요? 대통령이 훌륭한 게 아닙니다. 대통령 잘못하면 깜빵 가고 막 그 골치 아픕니다. 예? 국회의원은 뭐 등쳐먹고 돈 뜯어먹고 좋은 게 아닙니다. 남한테 웃음을 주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최고. 그죠? 우리 보러 이제 앞으로 우리 보면 거지, 경상도는 엿쟁이라고 그래요. 엿쟁이라고. 엿쟁이가 아닙니다. 우리가 누구냐면 만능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만능. 한번 해보세요. 만능 엔터테인먼트. 이쪽은 씨발 영어를 모르는 발음이 다 헛서 섞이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자, 고객 지정곡 1-3번에 보시면 예, 광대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광대로 여러분 집안에 아무 혹시나 집안에 우환이 많아요 요즘에. 왜냐면 살면서 일단 물가가 많이 오르고 신랑 월급은 자꾸 줄고 자꾸 명예퇴직당하고 눈치 보이고 막 그렇게 많잖아요. 사업을 해도 한 100군데 하면 한 80군데 망합니다. 그래서 요즘 아주 어렵기 때문에 이 노래 들으시고 여러분들 가정에 혹시 사업하시는 분들은 하여튼 벼락을 맞으려면 돈벼락을 맞으시고 우리 아버님들 어머님들은 하여튼 오래도 살지 말고 150살까지 며느리 그년들 눈치 보지 말고 하여튼 재미나게 사시고, 그리고 혹시 여기 오신 분들 혹시 바람 피신 분들 절대 걸리지 마시라고 여기 있는 각설이가 지금부터 광대란 노래를 한곡하면서 여러분들 가정에 집안 곳곳 구석구석 화장실 건너방 안방 화장실 건너방까지 전부 다 복이 들어가시라고 광대란 노래 한 곡 할 테니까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그냥 멍청하게 있으면 복이 안 돌아가. 그치? 아이고 세상에 저 각시가 제일 똑똑하네. 박수를 쳐야 복 들어가지. 이쪽 집구석은 지금 뭔 문제 있냐? 너희들 한번 해볼래? 얼마나 쪽팔린지 아냐? 다시 한번 해서 여러분들께 복을 빌어주는 마음으로 광대를 주라. 차렷! 복 받으시고 경배! 다시 한번 코러스 코러스 코러스. 남들이야 즐거워서 걸 웃지마. 모두들 신나서 춤을 추지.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박수 치면서.
아이고 세상에 이런 걸 주시고, 아이고 세상에 감사해요. 아이고 감사해요. 아이고 감사해요.
거지 머리에다 두덕히 오세 연지 곤지 곱게 집어 분단장하고 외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다 두둥기둥기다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어린 왕대야.
이게 뭔 난리냐. 어메 정말. 아이고 내가 이분을 몰라봤네. 세상 우리 선생님을 몰라보고. 아이고 내가 선생님을 몰라보고. 야 이렇게 훌륭하신 분을 몰라보고 괜히 까불었네 세상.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내가 이분을 몰라보고 세상에 이런 분들이 돈이 많아. 아이고 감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아이고 안 되는데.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우리 오빠에게 행복만을 빌어줍니다. 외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만원만 더 주면 좋겠는디 안 주네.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어린 광대야.
어린 광대가 아이고 인물을 몰라봤네. 아이고 인물이네. 아이고 참. 아, 박수 한번 쳐주셔. 야, 내가 솔직히 내가 이 사람을 몰라봤네. 야, 우리 오빠가 이렇게 인물 좋은 사람 나 처음 봤어. 박수 한번 쳐라. 남자가 이렇게 괜찮겠어요? 내일 또 술 깨면 또 아까울 것인데 괜찮을까? <laughs> 괜찮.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어머, 씨발, 웬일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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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람은 껍데기 봐서 몰라. 아, 그나저나 우리 사장님 너무 돈을 많이 써갖고 고마워. 내가 솔직히 줘도 나 오늘 생리가 터져서 못 주거든. 좋아하는 노래 하나 해드릴게. 우리 오빠 뭔 노래 내가 하나 해드릴게. 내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좋아하는 노래 없어 하나 해줄게. 에? 아, 노가다 해? 하, 뭐, 말자리 써야지 다 퍼보면 되겠냐, 이거 지금? 하, 노가다 돈 많이 버나 봐. 아이고, 세상에. 아유, 이런 놈만 한 두 명만 더 있으면 좋겠다. <laughs> 아유, 좋아. 자, 알았어. 그럼 사장님 좋아하는 노래 하나 해줄게, 내가. 알았지? 신나는 거. 우리 딱 오빠를 보니까 딱 사이즈 나오네. 저거 좋아하지? 저거. 보약 같은 친구 좋아하지? 보약 같은 친구 안 좋아해? 그거 안 좋아해? 안동역? 그거는 2만 원 더 줘야 되는데. <laughs> 야, 안동역 해줘. 알았어. 싸게, 오늘 싸게 해주자, 원래. <laughs> 아니, 안 줘도 돼. 아니야, 아니야. 집에 가 차비 남겨놔야지. 안 줘도 괜찮아. 대리 불러 가면 돼? 카드로 돼? 그럼 2만 원 조금 빨리 해. 안 주면 여자에서 방귀. <laughs> 어머, 웬일이냐. 어머, 씨, 바빠. 어머, 웬일이냐, 이거. 웬일이냐, 웬일이냐. 얼른 해, 얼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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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디스코로 빨리 빨리 얼른 해, 얼른. 얼른 해, 얼른. 자, 디스코, 디스코. 아, 진짜. 야, 이런 오빠가 꼭 와야 돼. 응. 어저께는 이런 놈이 안 왔지, 왜? 아, 참. 한 세 명만 오면 딱 짤 수 있는데. 아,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열심히 해야지. 아, 존나게 해야지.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 이거 치워, 치워. 술 깨면 가져가려고 하니까 치워, 치워. 새벽 술 깨기 전에 얼른 치워. 오른 눈이 구름까지 덮는데 올라 올라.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두 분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잘 치잖아요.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 아나 춤 잘 춘다. 기적소리 끊어질 뻔해. 봤지? 내가 이런 년이요. 내가 이쁜 게 서이다 나한테 환장하잖아. 아, 너무 이쁜 게 씨발 공연이 안 되네. 아이고 세상에. 와, 전부 다 키가 크네. 야, 자리도 죽었네. 아씨, 짠짠 짠. 내가 이런 년이야, 이런 년. 아, 참. 좋다. 얼씨구나. 시원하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하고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아니 팀장님은 바꿔달라고. 아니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자, 에고 빼봐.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자꾸 씨발 식구가 자꾸 느네. 큰일 났네 이거. 언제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명지역에서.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라. 아이고 세상에. 이분들이 돈이 많다고 죽었습니까? 그럼요. 열심히 하라고 주는 거지 세상에. 안 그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동네 야, 이 동네는 참 물이 좋아. 또 시골로 뭐 동네는 돈이 없나 봐. 안 줘도 괜찮아. 그냥 해본 소리지 뭐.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 저가 한번 할게. 우리 사장님이 장구 치고 북 치는 걸 좋아하시니까 장구 한번 칠까요? 장구 한번 칠까? 그쵸? 예. 별로 장구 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아, 그나저나 나 누구랑 얘기를 하냐? 니들은 나랑 얘기하기 싫냐? 말을 못하는 벙어리요? 뭐 장구 한번 칠까요? 아, 사람이 뭐 말을 하고 대꾸를 해야지. 아무리 거지라고 이렇게 거지같이 쳐다보면 안 돼. 예. 네, 칠게요. 아무리 봐도 돈을 잘못 받은 것 같아.
또 얼마나 또 나 조병 치려고 이렇게 나와서 펼쳐갖고. 이거 장구 요거 주세요. 우리 아들 아이들 참말로 우리 애들 앞에서 이상한 말 안 해야 되는데 미안하다 아줌마가. 너는 이런 아줌마 듣는 거 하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서 아줌마같이 훌륭한 거지 되면 된다. 거지가 직업이 좋습니다. 떨어면 걱정하고 마음 걱정이 없어. 마음 편합니다. 돈 많으면 스트레스 많이 받아.
사장님, 여기서 한 바퀴 돌아야 10,000원짜리 내가 풀어줄게.
예? 여기서 돌아요? 저는 정신 나가면 아닙니다. <laughs> 자, 일단 요거 한번 하고 네, 할게요. 이제 장구 한번 칠게요. 장구. 장구는 저희가 치는 장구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 집안에 나쁜 일, 나쁜 애군을 다 물러게 해놓는 거 그런 원리입니다. 옛날부터 우리 그 보름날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원래 북 치고 장구 치고 하잖아요. 깽가 치고 하잖아요. 바로 그런 원리니까 여러분 복 받으시라고 그거 필요 없어요. 별 것도 없으니까 자, 장구로 여러분 가정 모든 분들 오늘 저녁 이후로 그리고 집에 가신 오늘 이후 이 시간 이후부터 집안에 복 많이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고 집안 항상 가와 만소성하시라고 장구 한번. 장구는 요즘에 난타 학원이 많아서 장구를 다 취미로 많이 배우셔. 그쵸? 근데 우리 장구 치는 거는 좀 많이 틀립니다. 여러분 그냥 치는 거랑. 그래서 많이 힘이 드니까 요건 여러분들이 박수를 많이 쳐주셔야 제가 힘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많은데 박수와 함께 함성! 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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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정으로 합니다. 차렷 경례! 여기도 차렷 건강하세요 경례. 이쪽에도 제 뒤를 차렷 경례 갑니다.
아유, 아유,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 아이고 세상에. 아니 이렇게 젊으신 분이 이렇게 돈을 주시고, 아 고마워. 우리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아세요? 박서진 씨 말고 박사진 씨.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따가 한번 보실래요? 자, 노래 참 장구 잘 치고 노래 기가 막히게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이 장구가 치면 이게 숨이 가빠서 지금 말도 하기 힘들어. 아우, 세상에 얼마나 힘들겠어. 나 숨 요거 좀 고르는 마음으로 노래 한 곡만 더 하면 안 될까?